김민전 의원께서는 다른 데도 아니고 교육입니다. 저희가 국회의원 배지 떼라는 얘기 아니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좀 뭔가 반성하는 모양새라도 보이시든지, 저희는 다 무겁게 앉아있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웃으시면서 너무나 편안해 보이십니다. 정치는 결국 태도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김민전 의원께서 백골단 기자회견 하신 이후에 본회의장에서 보이셨던, 물론 어느 의원이든 다 피곤하시면 주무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왜 사람들이 그 모습에 주목을 했겠습니까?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하는 울분이 있는 겁니다. 지금 마찬가지예요. 아까 제일 먼저 김문수 의원께서 사진까지 보여주면서 얘기하셨을 때 저는 김민전 의원님께서 되게 겸허하게 받아들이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때 표정이 어떠셨냐면 웃으시면서 팔짱 끼고 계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시고 계셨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교육위 안에서 역사 얘기하지 않습니까? 청소년들, 학생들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위원으로서 적당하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교육위에서는 사임을 시키셨었어야 하는 게 맞지요? 간사가 그런 거라고 있으시는 거 아닙니까? 뭐 제 말이 선을 넘었다 말씀하십시오. 그 비판 다 겸허히 받겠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김민전 의원님께서 또 조정훈 의원님께서 하신 행동과 태도와 말에 대해서 이미 선을 넘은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끝나고 하세요. 말씀 끝나고. 저도 아까 제지했어요.
이미 김민전 의원님께서 충분히 사과 표명을 하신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감정적인 그런 표현들까지 하시는 것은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김민전 의원님께서 충분히 기자회견장에서 인지하지 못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사과 표명하셨고 기자회견도 분명히 철회한다는 의사를 명확하게 밝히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당 의원님들께서 독재의 망령이니 백색 테러를 부추긴다느니 백색 테러가 뭔지는 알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지금 선을 넘고 계시는 거는 야당 의원님들이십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듣고는 있습니다만 표정과 태도까지 지적하는 것은 너무나 지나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야당의 입법 폭주에도 모자라서 여당 의원들의 표정과 태도까지 관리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이것이야말로 반인권적이지 않습니까? 이러다가는 국회의원만이 아니라 공무원, 온 국민의 표정과 태도까지 문제 삼으실 겁니까? 온 국민 카톡까지 검열한다더니 이제 표정과 태도까지 관리하시고 야당 마음에 들어야 됩니까?
자, 서지영 의원님.
그리고 교육적이냐 교육적이지 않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희도 할 말 많습니다. 교육적이지 않은 쌍욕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얼마나 이 국회의 전과자들이 득실거리고 있습니까? 그것은 교육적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절제하고 인내하면서 토론하지 않았습니까?